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이 교재 문학개념어와 논리적 해석이라고 하는 이 교재를 가지고 선생님과 함께 수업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쓴 책이긴 한데 저도 이렇게 영상으로 수업을 하기는 처음이거든요. 편한 마음으로 저랑 함께 책을 함께 읽는다, 이런 마음으로 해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책을 준비를 해야겠죠. 자, 비상에서 나오고 있고요. 현재 지금 비상과 계약기간이 만료가 안 되기 때문에 이 책을 쓰는 게 맞습니다. 한 10여 년, 뭐 10년도 더 됐죠. 이 문학개념어와 논리적 해석이라는 책으로 첫 강의를 시작한 지가 벌써 상당히 오래됐고, 책으로 출판된 지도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한 10여 년이 넘어가는 것 같은데, 어쨌든 여러 출판사를 거쳐서 지금은 비상이라는 출판사에서 책이 나오고 있으니까, 일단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려면 이 빨간색으로 된 이 교재를 인터넷에서 사도 되고 옆에 동네 뭐 골목 책방에서 구입을 하셔도 됩니다. 일단 이 책이 있어야겠죠. 예, 그리고 먼저 읽고 강의를 듣는 게 훨씬 효과가 있습니다. 예, 먼저 읽으세요. 교양을 위해서도 좋고요. 활자 하나하나의 눈길을 멈추면서 좀 생각을 하면서 흥미롭게 읽어 나가시면 독해력에도 도움이 되고 여러 가지 뭐 교양적인 정서에도 또 심성 수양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읽으시면서 저와 함께 제가 옆에서 여러분들 지도해 주는 식으로 소곤소곤 하면서 알려드릴 테니까 함께 공부하면 효과가 있을 겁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혼자 공부하기가 좀 어려운 점이 있을 거예요. 뭐 독학 독학 하지만 그게 쉽습니까? 예, 여러 가지 막 망상들도 있고 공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강의는 조금 흥미롭게 편안하게 저와 함께 이 교재를 완독한다. 그리고 제가 옆에서 도와준다. 이런 개념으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읽어 나가면서 먼저 읽고 이제 좀 의문이 나는 것은 좀 체크를 해놨다가 저 사람이 설명할 때 저거 어떻게 설명하지 하고 이렇게 귀 쫑긋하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했던 그 포인트를 놓치지 말고 들으면 훨씬 집중력이 생기고 학습 효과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상당히 어떤 그 질문 같은 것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때는 댓글로 뭐 얼마든지 남기세요. 그러면 제가 뭐 어떤 한 사람도 외면하지 않고 아주 자세하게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즐겁게 학습 초기에 해당하니까 이 기본 교재를 꼭 하시면 문학은 그 기초가 탄탄히 잡힐 것이다. 그리고 수능에는 기본적으로 무슨 그 개념어가 아주 심오한 게 나오지 않습니다, 사실. 그렇지만 개념도 개념이지만 기본 개념과 관련된 문학의 어떤 원리가 있습니다. 그 기본 원리에 대해서 조금 통찰적인 시선을 갖게 되면 훨씬 편해지고, 아, 이 말을 이렇게도 저렇게도 이렇게 마구 부려서 쓰는구나, 그런 깨달음이 오게 됩니다. 그러면 훨씬 자유로워지죠. 여러분들 공부에 도움이 된다는 뜻이죠. 중요한 구절은 함께 읽어보기도 하고 할 텐데, 제가 강의하는 시간은 여러분들이 너무 지루하지 않게 한 30분에서 한 40분 정도, 그 정도 잡고 한 챕터씩 읽어 나가면서 문제도 좀 풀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댓글로 질문도 하세요. 그럼 제가 빠짐없이 아주 상세하게 답변을 해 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이제 화이트보드를 옆에 놓고 필요하면 제가 어려운 한자 같은 거 좀 써드리고 개념도 풀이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은 일단 여러분들이 기초 과정이면서 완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수능 문학이라는 게 그렇게 어려운 개념이 나온 건 아닙니다. 그러나 크나큰 원리와 개념이 필요한 것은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능 문학을 대비하는 데는 여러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하고 같이 읽어 나가기 때문에 조금 안정감을 가지고 같이 공부를 하면 효과가 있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부터 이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영상은 거의 그 편집 없이 그냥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교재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필요한 것은 여기다 제가 필기를 하면서 같이 하겠다, 이거죠. 편한 마음으로 들으세요. 그러면 금방 됩니다. 수능 문학이 목적이잖아요, 여러분들에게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관념적이고 어떤 허상의 관점에서 접근을 하면 이 문학은 길을 잃을 수도 있어요. 쉬운데 문학의 세계가 그렇게 만만치는 않거든요. 굉장히 넓어요. 작품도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EBS 교재가 나오면 제가 EBS 교재는 따로 정리를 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고전이라든가 뭐 이런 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턱 하고 맡긴다는 입장에서 이 교재를 함께 읽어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첫 시간이니까 여기에 22쪽까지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먼저 읽으시고 정독을 하시고 의문을 가지셔야 됩니다. 이것은 왜 이렇게 해석하지? 이런 말은 도대체 왜 한 거야? 과연 맞는 말이야? 이렇게 막 들이대듯이 의문을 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의 집중력은 커지고 여러분들의 이해력은 증폭이 될 겁니다. 그리고 문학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그 원리나 개념을 이렇게 잘 익혀 놓으시면 엄청나게 많은 문학 작품을 한순간에 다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라고 하는 거를 일일이 한 편 한 편을 주제, 뭐 시대 배경 이렇게 막 다이제스트 식으로 요약본 같은 걸 막 외우고 그러면 한정이 없잖아요. 끝이 안 보입니다. 자칫하면 문학은요, 길을 잃기가 굉장히 좋은 분야입니다. 알 수가 없어요. 너무나 많아. 고전, 현대 뭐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원리를 잘 이해를 하고 그 필요한 개념어 같은 것은 단순한 사전적 의미가 아니거든요. 이런 원리를 잘 대변해주는 어떤 굵직굵직한 어떤 그 통찰의 그 언어들이 집약된 것이기 때문에, 원리가 집약된 것이기 때문에 단순히 말뜻풀이로만은 좀 이해가 안 되는 측면이 있죠. 그래서 그 큰 길을 익히면은 쉽게 가는데 그 중간에 너무나 좁게 아주 짜질구리한 것들을 막 익히게 되면 문학이야말로 너무나 어려운 과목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만났기 때문에 선생님과 같이 차분하게 이야기하듯이 나누듯이 하면은 여러분들이 금방 그 길에 도달할 수 있다고 확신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첫째 이제 14쪽부터 읽어 나갈 거예요.